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는 이제 제 음성이 들어가요. 케이블 체인처럼 조금 난이도가 있는 스티치들은 제가 설명을 하면서 스티치를 놓도록 할게요. 먼저 바늘이 원단에서 1번 이렇게 나옵니다. 케이블 체인은 이름처럼 케이블도 생기고 체인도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먼저 이 실 아래 바늘을 놓고 이렇게 한번 실을 올려주면 바늘을 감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바늘을 감아주는 거죠. 실로 바늘을 한번 감고, 자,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이 정도에서 저는 한 여기에서 이 정도의 간격이 5cm 정도 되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좁게 하지 마세요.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아래 바늘을 저는 0.32나 3 정도 떠줄게요. 바늘을 넣고 다 넣지 마시고 한 0.4나 5 정도에 이렇게, 이게 하나의 동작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감아두었던 실을 바늘을 이렇게 걸어줍니다. 걸어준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. 그러면 케이블도 생기고 체인도 생겼어요. 제가 좀 전에 여기 0.2나 0.3 정도 바늘을 넣었던 그 부분은 케이블이고요. 그 다음에 한 0.4나 0.5 정도 돼서 떴잖아요. 그 부분은 이렇게 체인이 생겼어요. 저처럼 이 케이블과 체인의 길이를 다르게 두는 경우도 있고, 제가 미리 수를 놓았는데 케이블도 길고 체인도 길고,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요. 어떤 게 옳고 그르다가 아니라 내 눈에 예쁘면 되죠. 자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이 방법을 더 선호를 합니다. 나중에 수를 놓았을 때도 훨씬 더 예쁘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실 아래 바늘, 실 아래 바늘에서 바늘을 한번 감아 주었어요. 그리고 짧게 한번 뜨고 길게 한번 떠줄게요. 이렇게.
이제 주의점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실로 바늘을 이렇게 감을 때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이 늘어지면 안 돼요. 자, 왜 늘어지면 안 되냐면 이렇게 늘어지면 이 케이블 부분이 떠요. 원단에서 붕 떠서 보기 안 좋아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먼저 바늘을 한번 감아주고요. 짧게 한번 뜨고 길게 한번 뜨고, 이때 실로 바늘을 감을 때 이 부분이 제대로 딱 바늘에 감아져 있어야 돼요. 헐렁하면 안 돼요. 그리고 바늘을 잡아당기는데 이때도 바늘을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지 마세요. 그러면 나중에 이 체인도 들어 올려지거든요. 그럼 조금 덜 예뻐요. 이렇게 올라가면 덜 예쁘니까 원단에 착 예쁘게 안착되게 이렇게 앞쪽으로 바늘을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수업을 하다 보면 어떤 데서 오류가 나냐면 짧게 한번 뜨고 길게 한번 떴어요. 이 실을 잘못 감게 되면 여기 아래에 이 케이블 부분이 꽈배기가 되어버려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실로 이렇게 감으셔야 이 고리 부분이 꽈배기가 안 생기겠죠. 만일에 여기를 이렇게 감았다 하면 꽈배기가 되겠죠. 이렇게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감아줍니다. 다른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저는 실 아래 바늘이지만 혹시나 이 바늘이 실 위에 있다. 이렇게 난 이렇게 감고 싶다. 그럼 이렇게 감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감아서 짧게 한번 뜨고 길게 한번 뜨고. 자, 그럼 좀 전처럼 감았다면 이번에는 이 거는 방향이 달라야 돼요. 만일 좀 전 우리가 계속 하던 방법처럼 이렇게 감으면 까베기가 되겠죠. 이때는 아래에서 위가 됩니다. 아래에서 위. 그러면 까베기가 되지 않고 이렇게 케이블과 체인이 생겼어요. 그래서 실이 바늘의 위에 있냐, 이 실이 바늘의 아래에 있냐에 따라서 나중에 실을 걸 때 그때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. 두 번째 방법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실 위에 바늘 이렇게 하시고 짧게 한번 뜨고 길게 한번 뜨고, 이때는 어떻게 하신다고요? 바늘이 이렇게, 실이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바로 케이블 체인입니다. 케이블 체인의 포인트는 케이블은 살짝 짧게, 그리고 체인은 한 0.4나 0.5 정도. 그래서 예쁘게 균형을 잡아서 바늘을 뜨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 케이블 체인이 마무리가 됩니다.